배우 고소영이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과 오은영의 콘서트를 즐기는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고소영은 지난 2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관객 한 분 한 분 안아주고 싶다는 너무 따뜻하고 좋은 선생님, 관객들이 한마디도 놓치지 않으려고 귀 담아 듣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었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는 너무 위로가 되고 힘을 얻는 시간이었습니다. 남은 콘서트도 성공적으로 마치시길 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사진에서 고소영은 이부진 사장과 나란히 머리를 맞대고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요. 두 사람은 오랜 시간 친분을 이어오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2010년 고소영과 배우 장동건의 결혼식도 신라호텔에서 열린 바 있으며, 당시 전무였던 이부진 사장이 유명 플로리스트에게 특별한 꽃장식을 맡기며 직접 챙겨 주목을 받은 바 있습니다. 한편 1도의 변화, 우리들의 마법의 순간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토크 콘서트에서 오 박사는 참석자의 고민을 듣고 이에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토크 콘서트는 지난 20일에서 22일 서울을 시작으로 충북 청주, 강원 춘천, 경남 창원에서 열립니다.